안녕하세요. 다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조카의 비염 소식을 듣고 만든 영상입니다. 영상물이 많이 나왔지만 약간은 다름이 있어 올리니 참조 바랍니다. 비염과 축농증에는 감기가 최고의 적입니다. 감기에 걸리지 않게 늘 주의해야 합니다. 외부나 공기가 좋지 않은 곳에 다녀오면 코 세척을 반드시 하는 게 상책입니다. 이때 생리식염수가 있어서 할 수 있으면 다행이지만 구할 수 없다면 미지근한 물 36도에 소금을 싱겁지도 짜지도 않게 넣어야 합니다. 이때 너무 싱거우면 콧속이 부을 수도 있고 너무 짜면 허을 수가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이 물을 컵에 담아 손에 부어가며 코로 마시고 입으로 뱉는 과정을 하면 염증 또는 이물질이 다 나옵니다. 이렇게 해도 코막힘이 있다면 병원에 빨리 가서 치료를 하는 게 낫겠지요. 코가 근질근질하여 재채기가 나면 감기가 처음 오려는 시초로 보면 됩니다. 씻는 방법을 할 수 없을 때는 바로 양쪽 콧구멍을 검지나 중지로 눌러서 막고 입으로 호흡하며 원을 그리듯 마사지합니다. 36회를 3회 정도 하면 시원해집니다. 강약 조절은 사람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자신에게 맞는 것을 찾아서 처음엔 가볍게 나중에는 세게 해서 비염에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전문가가 아니라 정확하지는 않지만 아마도 이런 운동 때문에 악성 바이러스가 침투하는 것을 예방해서인지 예전엔 감기가 바로 온 것에 비하면 이 운동 하나 했는데 오지 않는 경우를 종종 경험했습니다. 콧날 양쪽을 검지나 중지로 가볍게 마사지 해줍니다. 36회를 3회 정도 해주면 좋습니다. 콧날 양쪽에 중지 손가락을 대고 검지를 이용해 튕기는 것입니다. 이때 건강이 좋지 않을수록 통증이 있으니 아프지 않을 때까지 시간 나는 대로 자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조금 전 설명한 것을 시범해 보이고 있습니다. 검지나 중지로 해도 좋습니다. 힘이 있는 손으로 하면 더 좋겠죠. 그리고 가운데 손가락을 가볍게 눌러서 마사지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중지를 이용해서 검지로 튕겨주는 것인데요. 이때 굉장히 안 좋으신 분들은 더 아플 수 있습니다.
깊은 호흡을 하지 않고 얕은 호흡을 하는 현대인들에게는 코에 열이 많이 생길 수 있는 환경이므로 코가 건조해지면 비염 등이 온다고 합니다. 깊은 호흡을 하려면 복식호흡을 해야 하는데 이것이 잘 안 될 경우 밥할 때나 물 끓일 때 나오는 김으로 코에 쐬는 것인데요. 이때 너무 가까우면 뜨거우니 조심해야 합니다. 너무 뜨겁지 않은 선에서 적당한 거리를 두고 안전하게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얼굴 데었다고 저에게 배상하라면 안 됩니다. 꼭 조심하세요. 잠자리를 만들 때도 늘 신경 써야 합니다. 코가 예민해진 만큼 공기청정기가 있다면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없을 경우 이불을 털 때와 청소할 때 스프레이로 물을 뿌려 공기까지 청소한 다음 잠을 자고 일어날 경우와 그냥 청소한 경우를 비교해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여 운동과 자가 면역력만 키우면 나중에는 걱정 없이 생활할 수 있습니다. 이런 내용을 말로 하면 잔소리로 들릴 텐데 유튜브에 알려 서로 공유하니 모두가 좋은 세상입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